우리나라는 참 이상한 게 정치 바닥에서도 대체 얘는 개소리를 지껄일 때마다 왜 기사화를 해주나, 도대체 누가 얘 뒤를 밀어주는 건가 싶은 그런 애들이 있는데, 연예인 중에도 누군지 알 수도 없는 영향력이 있지도 않은 사람이 무슨 어줍지 않은 소리를 자기 소셜미디어에 좀 끄적이면 어떤 통찰이 담긴 것도 아닌데 그걸 막 소신발언이라면서 퍼날라서 기사화를 해주는 그런 일이 자주 있어요. 소신발언이라는 게 그냥 어리석은 헛소리를 아무렇게나 떠들면 그게 소신발언입니까? 예전 정권 때도 연예인 누가 문재인 찬양하는 글만 쓰면 소신발언 운운하면서 기사가 나오는데, 살아있는 권력의 병신짓을 빨아주는 행위는 소신발언이 아니라 그냥 머저리 같은 행동이죠. 이번에도 저는 처음 듣는, 뭐 제가 연예계 인물들에 대해서는 원래 잘 모릅니다만 어쨌든 처음 듣는 사람이 워터밤 콘서트라는 뮤직 페스티벌 같은 건데 여름에 하니까 물도 뿌리고 뭐 그런 행사인가 봐요. 거기에서 물을 삼백 톤을 쓴다는 얘기를 듣고는 가뭄이니까 그 물을 소양강에 뿌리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이걸 갖고 소신발언이네 뭐네 언론이 호들갑을 떨고 앉은 겁니다. 물 삼백 톤이 얼마나 되는 양인지 계산을 한번 해볼까요? 물을 가로, 세로, 높이 일 미터의 큐브에 담으면 그게 일 톤입니다. 소양강 폭이 지도상으로 넓은 곳은 사백팔십 미터, 좁은 곳은 백이십 미터 정도 되는데 지금 유량이 많이 줄었을 테니까 대략 평균 백 미터를 잡고, 깊이는 기록상으로 평균 일 점 오 미터라는 자료가 있는데 이것도 유량이 줄었다고 가정하고 계산 편하게 평균 일 미터로 잡겠습니다. 한강의 유속이 평시에 평균 초당 이십육 센티미터인데 소양강은 그보다 좀 느리니까 평균 십 초에 일 미터를 간다고 보죠. 그러면 삼백 톤이 흘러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삼십 초예요. 삼십 초 만에 흘러가는 양이라고요. 강폭과 깊이를 최소한으로 잡았는데도 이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청계천이 매일 십이만 톤의 물을 흘려보냅니다. 시간당 오천 톤이죠. 대략 삼 분 삼십육 초면 삼백 톤이 흘러가요. 한강이랑 비교해 볼까요? 한강의 유량은 평균 초당 육백칠십 톤입니다. 삼백 톤은 한강 기준 영 점 사사 초에 흘러가는 양이에요. 소양강댐이 장마철에 수문을 열면 보통 초당 이천 톤에서 삼천 톤을 방류합니다. 소양강댐의 저수량은 이십구억 톤인데 삼백 톤은 소양강댐 저수량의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가 약간 넘는 양이에요. 캐리비안 베이가 총 만 오천 톤 정도 물을 가둬놓고 있는데 매일 그중 삼십 퍼센트 정도를 완전히 새 물로 교체한다고 합니다. 매일 사천오백 톤이 교체되는 거예요. 일반 가정에서도 물 삼백 톤은 그렇게까지 막막한 양이 아닙니다. 가정에서 물 삼백 톤을 쓴다 그러면 수도요금이 얼마나 나올까요? 삼십만 원대 중반 정도 나와요. 그러니까 물 삼백 톤이 그렇게 많은 양이 아니라는 겁니다. 물의 무게는 부피와 매치가 되는데 계산이 엄청 쉽기 때문에 삼백 톤 이러면 대충 얼마나 되는지 감을 잡기가 쉽죠. 가로, 세로, 높이 육 점 칠 미터짜리 큐브면 삼백 톤입니다. 얼마 안 되는 양이죠. 가뭄을 해결하기 위해서 강에 물을 쳐넣자고 말할 수가 없는 양인 거예요.
저는 지금 저 연예인 누구랑 산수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닙니다. 온라인 입천사들의 이중성을 이야기하고 싶은 거예요. 어떤 이슈가 있어요. 그 이슈에 대해서 깊이 이해하지도 못했어요. 그런데 그냥 그 이슈를 물고 일단 누군가를 비판해요. 비판의 근거도 없고 따져보면 사실도 아닙니다. 이번 일처럼 삼백 톤이 얼마나 되는 양인지 전혀 감이 없고 물 삼백 톤을 강에다 들이부어도 아무런 소용이 없는데 자기가 하는 말이 무슨 의미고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전혀 알지 못하고 아마도 계산조차 전혀 안 해본 채로 그냥 누군가를 비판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이 정작 그 상황을 나아지게 만들기 위해서 뭘 했을까요? 본인이 돈을 내서 물차를 사가지고 물을 퍼다가 소양강에 부어봤습니까? 전혀 아니겠죠. 온라인에는 이런 사람들이 넘쳐납니다. 서로 누가 누가 더 착한가 경진대회라도 벌이는 것 마냥. 그러나 정작 이런 사람들이 무슨 행동을 하나요? 전혀 없죠. 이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은 문제의 해결, 또 더 나은 세상이 아니라 예쁘게 말하는 자기 자신을 추앙하는 거예요. 남들이 즐거워할 때 홀로 사회 문제에 관심을 기울이고 소신 발언을 쏟아내는 자기 자신의 모습을 즐기는 겁니다. 일종의 인스타그램용 자아를 형성하는 거죠. 이런 입천사질, 아가리 천사질을 통해서 나는 이렇게 개념 있어요. 이 이야기가 하고 싶은 거예요. 워터밤, 싸이 흠뻑쇼, 지금 가뭄인데 그 물을 강에 넣으면 수많은 사람들이 그 물을 쓸 수 있을 텐데 감히 노는 데다가 물을 쓰느냐. 나는 가뭄을 생각할 줄 아는 사람이다. 정작 자기가 하는 말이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이러고 있는 겁니다. 발렌타인데이 때마다 안중근 의사의 사형 선고일이라고 초를 치고 다니는 머저리들도 정확히 같은 이유로 그런 말을 떠드는 거예요. 대체 세상 그 어떤 머저리가 사형 선고일을 따집니까? 생일도 아니고 사형 집행일도 아니고 사형 선고일을 너무 억지잖아요. 정작 집행일은 아무도 모르잖아요. 일본의 사탕회사가 만들어낸 상술에 속지 말고 안중근 의사의 사형 선고일을 기억합시다. 천사백 년대부터 발렌타인스데이가 존재했었는데 갑자기 일본의 사탕회사가 만든 날이 됐어요. 조금만 찾아봐도 알 수 있는 사실인데 안 찾아보죠. 왜? 걔네들이 원하는 건 지 혼자 개념 있는 사람이라는 자기 만족이지 팩트가 아니거든요. 자기가 얼마나 선하고 얼마나 깨어있는 사람인지만 중요하거든요. 인스타용 자아를 위해서. 비가 안 오는 것 자체는 어쩔 수 없다고 치더라도 그렇기 때문에 치수를 하고 그렇기 때문에 관개를 하는 거죠. 자연이 주는 불확실성에 대비하자고 댐도 만들고 보도 쌓고 준설도 하고 하는 겁니다. 로마 시대에도 했고 고대 이집트에서도 했고 오천 년도 더 전에 메소포타미아에서도 했었어요. 그런데 문재인 정권에서는 말도 안 되는 개소리들을 까면서 보를 다 개방하고 모았던 물을 다 흘려보내버렸습니다. 물은 흘러야 한다. 이따위 주술 같은 헛소리나 씨부리면서 반문명, 반기술, 반지성으로 뭉친 똥팔육 쓰레기 정권이 국민들을 어려움 속으로 내몬 거예요. 저 온라인 아가리 천사들과 문재인 정권은 상당 부분 똑같습니다. 과학이고 뭐고 없이 주술신앙으로 보를 열어 제꼈다가 국민들이 가뭄에 고통받게 하는 것이야말로 왜 소양강에 물을 쳐넣지 않느냐는 비판과 맞닿아 있는 거죠. 결국 열었던 공주보를 다시 닫는다고 합니다. 도저히 담수를 하지 않고는 버틸 수가 없어서요. 환경단체라는 것들이 또 득달같이 나서서 환경정의가 죽었네 뭐네 뭐 이건 사드 참회 수준의 그 뇌절을 떠들어대고 있습니다만, 엉뚱하게 가수들 공연하는 데 가서 니들 때문에 가뭄이 악화됐다고 망상을 질러대기 전에 보를 개방하자고 한 놈부터 찾아서 족을 치세요. 그래야 진정성이라도 있다고 받아들여 줄 것 아닙니까? 기자들한테도 제가 바람이 있다면 이런 되지도 않는 소리 기사화 시키지 좀 맙시다. 소신발언은 무슨 소신발언입니까? 연예인이 정치나 사회 얘기만 하면 덜 떨어진 소리도 다 소신발언입니까? 개념 연예인 소리 들으려고 살아있는 권력, 쓰레기 같은 정치인들 빨고 앉은 것도 소신발언입니까? 이게 무슨 소신발언입니까? 그냥 헛소리들이지. 실제로 연예인 소신발언 같은 걸 검색해보면 온통 그렇고 그런 놈들이 그렇고 그런 소리를 지껄인 것만 쏟아져요. 진짜 소신발언은 망언인의 일벤의 욕을 먹어가면서도 육이오는 불법 남침이라고 희생된 국군 연합군 장병들을 기억하자고 유월마다 글을 올리는 배슬기 같은 사람이 진짜 소신발언을 하는 거죠. 대체 나는 미국 소고기를 먹느니 청산가리를 처먹겠다는 아줌마는 개념 연예인 소리를 듣는데 육이오는 남침이라는 말은 왜 망언이 되는지 존나 모르겠어요. 이번 소신발언의 주인공 이모씨, 어 남구가 이모 아니야, 가만히 있어, 진정해. 이모씨 십오 톤 물차를 하루 쓰는데 육에서 칠십 정도 합디다. 저런 소신발언 앞으로도 계속 할 거면 본인 돈을 들여서 소양강에 직접 삼백 톤을 받고 시작합시다. 그게 맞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지식의 칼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지식의 칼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을 주변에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공유해 주시면 설득은 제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